창문을 열어라 춤추는 산들바람.
어, 힘든 요즘 힘든 인생입니다. 뭐 경제적으로도 너무 힘들고 어, 국내외적으로도 참 분위기가 어, 안 좋습니다. 하지만 항상 희망을 가지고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 봅시다, 여러분.
올해는 그 다 힘든다 합니까? 이럴 적에 한 그 힘을 냈으면 좋겠다라는 거.
여러분 역시 늘 건강하시고 화목하신 가정 이루시기 바랍니다.
우리가 인간적으로 성숙한 그런 이천십육 년이 되기를 바랍니다.
올 한 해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새해에는 소유의 삶이 아닌 공유의 삶으로 모든 사람들이 행복해졌으면 좋겠습니다.
새해도 더욱 풍성하시고 큰 복 많이 받는 해가 되시기 바랍니다.
다사다난했던 올 한 해 마무리 잘하시고요.
다가오는 새해에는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빌겠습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.
인생은 한 번밖에 못 살기 때문에 잘 놀다 가지 않으면 불법이에요. 어렵고 힘들더라도 나에게 주어진 걸 가지고 자꾸 가슴 떨리게 그렇게 살아야만 합니다.
다사다난했던 이천십오 년도 이제 저물어 갑니다. 숨가쁘게 달려왔지만 좀처럼 흥이 나지 않았던 올 한 해. 다가오는 이천십육 년 새해에는 흥이 넘치고 힘이 나는 대한민국이 되길 바랍니다.
리얼스토리 눈 시청자 여러분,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